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아덴만에서 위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분쟁에 휩싸인 루비마르는 이제 생태적 재앙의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사십 톤의 화학 비료를 싣고 있는 이 선박의 침몰 가능성은 홍해의 취약한 생태계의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 폭 이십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기름띠가 해양 생물에 대한 긴급한 위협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연의 균형이 깨지면서 시계가 똑딱거리고 있습니다. 재난을 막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분쟁의 그림자는 구조 작업을 복잡하게 만들어 매 순간을 다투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인간 활동과 해양 보존 사이의 미묘한 균형을 극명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우리 모두의 행동을 촉구합니다. 우리는 바다를 보호하기 위해 단결해야 합니다. 인식 옹호 행동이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구의 미래를 걱정한다면 함께하세요. 더 많은 업데이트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구독하세요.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